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 광동어 강사 한희재입니다. 십 일 완성 광동어 발음 오늘 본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저희 어떤 강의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저희 강좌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십 일 완성 광동어 발음 제목 그대로 저희 십 일 만에 광동어 어, 성조와 발음을 정확하게 학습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강의이고요. 그리고 자주 틀리는 발음을 어, 반복 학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익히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으로 수강 대상에 대해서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저희 강의 수강 대상은 광동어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, 그리고 광동어 발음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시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홍콩이나 마카오로 여행 또는 비즈니스를 가실 분들이 이제 처음 광동어를 시작하실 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강의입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강의 구성 보도록 할 텐데요. 이 강의는 저희 총 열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매 강마다 십오 분 내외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어, 짧은 시간 안에 광동어 발음을 어, 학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강의 진행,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도록 하면, 저희 먼저 학, 어, 강의를 시작하면서 학습 목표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주요 발음 학습이 진행이 되고요. 그러면 이 주요 발음 학습을 배운 다음에 이 배운 발음을 저희 단어 또는 문장을 통해서 반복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강의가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수강 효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수강 효과는 저희 먼저 단 열 강 만에 저희 어렵게만 느껴졌던 광동어 모든 발음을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자주 틀리는 발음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연습을 하게 되고, 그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확하고 자신 있게 광동어 발음을 말하실 수 있게 되시겠죠. 자, 그러면 저는 오리엔테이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. 再見.